지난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을 방문하고 그의 행정부가 최근 무역협정의 진전을 이루면서 미국 유권자들 사이에서 그에 대한 인식이 좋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4개의 전국적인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호감도가 47%를 넘어 50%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는 취임 직후 수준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상당히 많이 회복이 됐었습니다. 한동안 관세 문제 때문에 이 지지율이 좀 하락세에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는데 다시 회복이 된 거죠. 어제 모닝 컨설트 그리고 라스무센 리포트, 하버드 캡스 해리스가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 각각 48%, 49%, 47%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일요일에 발표됐던 데일리 메일 그리고 JL 파트너스가 여론조사한 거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50%인 것으로 나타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했을 때 그 정도 지지율을 유지했던 것이었는데 최근에 관세 문제가 협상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살짝 떨어지는 듯 했으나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백악관 수석 부비서관 겸 수석 고문인 해리스 필즈는 뉴스맥스와의 인터뷰에서 언론 매체들의 암울한 헤드라인에도 불구하고 미국 국민들은 실제로 국가의 방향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뭐가 미워서 그러는가? 우리는 전임자의 널리 인기 없는 정책을 폐기하고 낭비, 사기, 그리고 권력 남용을 근절하며 위대한 미국 재건을 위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때 만들었던 잘못됐던 정책들을 전부 다 뒤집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라를 다시 되돌려 놓는 범국민적인 명령이었었죠. 트럼프 대통령한테 모든 국민들이 기대했던 미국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옳은 방향으로 좀 돌려달라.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라고 백악관에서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데일리메일 여론조사는 5월 13일부터 14일까지 등록 유권자 1,003명을 대상으로 실시됐고요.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두 번째 임기를 시작한 100일째인 약 3주 전에 여론조사보다 5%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JL 파트너스의 공동 창립자인 제임스 존슨은 데일리메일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50%로 돌아왔다. 대통령에게 큰 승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존슨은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및 관세 분야에서의 성공적인 협상과 중동 방문의 성공이 지지율 향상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언급합니다. 그렇죠. 관세 협상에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들을 여러 곳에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국과의 관세 협상도 미국한테 좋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중국과의 관세 협상 아직 계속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은 지나치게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서 서로 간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라고 국제적으로 우려를 낳았었지만 실질적으로는 또 엄청나게 115% 깎아주면서 결국은 다른 나라들과 큰 차이 없는 관세 부과, 뭐 물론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은 관세를 부과하긴 합니다만은 어찌됐든 감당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이 관세 적용률을 내려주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보고 있다. 현실적으로 지금 협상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것은 시장과 투자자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것이죠. 중동 순방은 어땠습니까? 사우디아라비아 6천억 달러, 지금 뭐 그 다음에 카타르에서는 1조 2천억 달러가 나왔고요. 그 뒤에는 아랍에미레이트 같은 경우에도 4천억 달러 투자 규모의 발표가 나왔습니다. 다 합치면 2조 달러 규모가 됩니다. 엄청난 환대를 받았습니다. 아주 뭐 말들이 행렬을 하지를 않나, 뭐 엄청난 황금으로 된 그 훈장을 수여를 하지 않나, 엄청난 국빈 대접을 받으면서 중동 순방을 거쳤다. 이들 중동에 있는 국가들이 한결같이 미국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낮에 유진철 회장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들 중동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은 미국에 대한 존경심, 경외심을 다시 회복했다라는 겁니다. 미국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미국이 정말 무서운 존재이고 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인지시켜주는 겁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 때는 하지 못했던 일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굳이 열 말 할 필요 없이 한마디 말에 한 가지 행동 가지고 모든 걸 다 해결하고 있다. 자, 또 데일리 메일과 존슨의 인터뷰는 이렇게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번 조치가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점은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유권자들의 동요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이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여론들이 아무리 몰아붙이고 언론들이 가짜뉴스 퍼부어대면서 트럼프를 아무리 공격을 해서 결국에는 국민들이 좀 동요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하지만 다시 트럼프가 자기 지지율을 다시 찾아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트럼프의 아주 강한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다. 관세 철폐 이후 방향 감각과 강인함에 대해서 우려했던 사람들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일, 즉 협상을 성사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힘을 얻고 있다. 거래의 달인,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래의 기술이란 책을 썼던 손자병법을 달달달 외우고 있다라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거래의 기술, 그것을 실제로 국민들이 다시 보기 시작했다. 상당히 안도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모닝 컨설트 여론조사는 5월 16일부터 19일까지 등록 유권자 2,208명을 대상으로 실시됐고요. 오차범위 2.1%포인트입니다. 50%에 달하는 비지지율이 나왔는데 우리 트럼프 지지하지 않아가 50%가 나오긴 했는데 이게 지난 4월 말에 조사했던 거에 비하면 3%포인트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에 대한 비호감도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여론조사가 나왔다. 모닝콘설트 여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4월에 45%로 바닥을 친 다음에 지금 3월 중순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는 모습으로 회복이 되고 있다. 47, 48%가 나왔으니까요. 라스무센 리포츠의 1일 대선 추적 여론조사는 투표 가능성이 높은 유권자 1,500명을 표본으로 했는데 오차 범위는 2.5%포인트입니다. 라스무센 여론조사는 저희가 상당히 신뢰성이 있는 것이다라고 늘 평가하고 있는 여론조사죠. 한번 직접 화면으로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라스무센 리포트에서 대통령의 일일 이게 지금 이제 직무 수행 하는 것에 대한 것인데 1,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하는 것이고 3%포인트의 오차 범위가 있긴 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처음에 취임했을 때에는 뭐 56%로 상당히 압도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만 지나가면서 살짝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지난 4월 달에 들어와서는 47%까지 밑으로 떨어졌던 4월 20일경 다시 올라갔으나 다시 4월 말에 또다시 47%로 저점을 치는, 이 당시에 있었던 일들이 결국에는 관세 문제 때문에 여론이 시끄러웠던, 경기 침체가 오니 마니 뭐 이런 이야기들이 한참 있었던 그 무렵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 5월 달에 다시 회복이 됩니다. 50% 다시 회복이 되고요. 52%까지 다시 올라갔었지만 다시 회복이 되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오늘 5월 20일자에서는 49%로 다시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이 지금 50%대를 기준으로 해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들을 지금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1기 행정부 때 받았던 것에 비하면은 지금 현재 50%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러한 여론조사 비율은 상당히 높은 부분이다, 높은 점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모닝 컨설트의 화면인데 이 모닝 컨설트 화면 같은 경우에는 여론조사 발표한 이 웹사이트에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Trump posts best approval rating in month. 그러니까 최근 수개월 기간 동안에 가장 높은 인증 지지율을 얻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게 지금 하버드 대학교 하버드 캡스하고 해리스 여론조사 화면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 이 하버드 여론조사에서도 상당히 의미 있는 그 그래프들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뭐 그 중에서도 지금 몇 가지 전체적으로 이제 이 나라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에 대해서도 지금 이 파란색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답변인데요. 이게 지난 2001월, 2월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숫자가 상당히 낮았었습니다. 이 바이든 시절이죠. 바이든 시절에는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숫자들이 굉장히 낮았던 것인데 트럼프가 취임하고 이후에 미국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여론조사 답변이 이렇게 급증하는 것을 한 20, 30%대에서 30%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던 숫자가 갑자기 40%로 뛰어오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 상당히 많이 국가가 정상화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경제적인 면에서도 지금 많이 커버가 되고 있다. 여기 보면은 1월, 2월, 12월 요때보다 지금 3, 2, 3, 4, 5월 달이 훨씬 더 지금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이것이 상당히 지금 의미 있는 부분인데 미국의 경제가 지금 강하냐, 스트롱하냐라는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 하늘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강하다라고 답한 겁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약하다, 미국의 경제가 약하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바이든의 집권 기간 동안에 이게 굉장히 뒤집혀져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여기서 역전이 한번 일어나죠. 이게 언제냐면은 2020년 3월입니다. 2020년 3월은 팬데믹이 터진 다음이죠. 그러니까 팬데믹이 터지기 전까지 트럼프가 대통령이었던 시절에는 70%의 국민들이 답변이 뭐였느냐? 미국 경제는 강하다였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일기 대통령 집권 시절에 미국 국민들은 미국 경제가 강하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팬데믹이 터지고 미국 경제가 나빠졌다, 위험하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갑자기 늘어나게 됐고요. 이것이 바이든 정부로 넘어간 다음에 계속해서 바이든 정부에서는 빨간색이 위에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 미국 경제가 약하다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훨씬 많아요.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적었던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와가지고요. 여기 보면은 3, 4, 5입니다. 각 점들의 의미가. 근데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약간 좁혀지긴 했으나 이게 뒤집어지지 않다가 5월 달에 와서 드디어 뒤집어집니다. 51%가 미국 경제가 강하다라고 답변을 하고 49%가 미국 경제가 약하다라고 답해서 이게 뒤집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국민들이 느끼는 경제는 미국 경제 강하다, 좋다라고 느끼고 있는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 이 모닝 컨설트라든가 혹은 뭐 그 하버드 해리스 여론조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좌편향 여론조사 기관으로 우리한테 알려져 있는 곳들입니다. 이렇게 좌편향 여론조사 기관이라고 알려져 있는 곳들조차도 지금 트럼프의 업무 수행 능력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국민들이 내리고 있다라는 여론조사를 지금 내놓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이야기하고 무역전쟁하는 것처럼 내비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경기 침체 오는 것 아니냐 했으나 실제로 그렇지 않았고, 그렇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국민들이 트럼프의 경제정책에 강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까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자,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1903명을 대상으로 해서 실시가 됐고요. 오차 범위는 2.2%포인트라고 합니다. 하버드 해리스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2월 달에 52%에 달했으나 그 후로는 47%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4월 여론조사에서 48%였지만 강력히 지지하는 사람의 수가 28%에서 30%대로 늘어났습니다. 강력히 지지한다가 늘어난 거죠. 그의 직무 수행에 대해 부정적인 응답은 47%에 불과했고 5%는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하버드 해리스 여론조사 공동 책임자인 마크 펜은 성명을 통해서 트럼프가 행정명령과 관세로 가드레일을 넘었다는 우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이민 정책과 정부 효율성에 대한 정책은 여전히 강한 지지를 받고 있다. 이건 좌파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겁니다. 이민 정책에 대해서 국민들이 박수 보내고 있고 정부 효율부가 연방정부 규모 축소하고 낭비를 없애고 있는 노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버드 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 그가 처방약 가격을 성공적으로 인하하고 지금 노력하고 있죠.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수 있다면, 이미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의 지지율을 10% 더 높일 수 있을 것이다. 이거 하버드 쪽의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약값을 줄이기 위한 노력 이미 행정명령 내려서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유럽에서 만들고 있는 약값이 미국만 유별나게 비싸게 팔리고 있는 것, 이거 안 된다. 최혜국, 그러니까 가장 저렴한 가격에 약값을 미국이 공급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려놓아서 그 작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유럽에 있는 일부 제약회사는 약 제조 공장을 미국으로 옮기겠다고 발표한 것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약값 조만간에 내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있는 이야기, 인플레이션 억제하는 것. 인플레이션 이미 잡아놨습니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모든 물가들이 다 지금 잡혔습니다. 물론 물가가 아주 오르지 않는 건 아닙니다. 물가 상승률이 잡혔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2.4%, 2.3%까지 내려가 있는 상황. 그러니까 이제 물가도 안정이 되어져 있는. 그럼 하버드의 예언대로라면 트럼프의 지지율이 10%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 엄청난 겁니다. 2026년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대승을 거둘 수 있는 기초를 트럼프가 지금 다 닦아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